주어진 날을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 되어야 되는데 주어진 날을 살아가는 것이 슬픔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시간 동안 값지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더불어 오늘의 시작이 감사고 그리고 오늘의 마무리가 감사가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90편 말씀 같이 봅니다. 시편 90편 12절부터 17절까지 신앙생활 얘기하는 날이고요. 시편 90편 12에서 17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90편은 모세의 시로 알려진 시고요. 유일하게 모세라는 사람의 시로 읽어졌던 시가 남아서 회자돼서 90편으로 기록이 됩니다. 90편의 기록의 기준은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기준을 먼저 정할 때 90편 1절에서 2절의 기준이 먼저 시작이 됩니다. 90편 1절에서 2절 볼까요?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떤 기준을 말하면 주님은 우리의 거처인데 그 거처는 영원하다라는 걸로 시작이 됩니다.
원래 시간은 영원하고 하나님도 영원하신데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어떨까? 그것을 한번 되돌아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반이 되는 것은 유한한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기반이 되는 것이 영원한 인생일진데 그 영원에 비교해서 우리는 어떤 존재들인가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3절에 보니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3절 읽어볼까요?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첫째는 티끌에다 동그라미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이 주신 시간은 영원한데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티끌과 같다라는 거죠. 기준이 그러니까요. 기준이 영원을 기준으로 보다 보니 우리의 인생은 한 조각도 한 점도 아닌 티끌에 불과한 인생이구나라는 걸 모세가 깨달았던 겁니다. 사실은 모세는 120년을 살았는데 우리 인생의 기준으로 보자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를 살았지만 그러나 되돌아보니 그 120도 하나님 보시기엔 하나님 주신 시간 중에 보자면 참 티끌과 같더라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표현이 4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라. 기준을 또 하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영혼에서 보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티끌과 같았고 하나님의 영혼의 기준에서 보자면 천년이 하루와 같은 기준 아니겠는가. 그러니 참 이 시간이라는 게 얼마나 짧은 시간인지 그리고 얼마나 정말 보잘것없는 시간인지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죠. 그리고 또 한 번의 비유법을 통해서 우리의 시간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얼마나 짧은 시간인지를 5절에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읽어볼까요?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기준이 어딜 때? 영원이 기준일 때. 그 영원의 기준으로 보자면 우리는 홍수에 한번 쓸려가듯이 그냥 휙 쓸려가는 인생 뿐만 아니라 잠깐 자는 것 같이 눈 잠깐 감았다가 떴는데 아침에 살짝 돋아난 풀같이 좋다가 만 인생이 아니겠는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티끌과 같은 인생을, 이 천년이 하루와 같이 지나가는 주님 목전에서의 인생을, 홍수처럼 쓸려 내려갈 것 같은 이 단순한 인생을 우리는 이런 기록을 남기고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게 9절 말씀이 됩니다. 9절 말씀 볼까요? 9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 근데 안타까운 건 이 티끌 같은 인생을, 그 짧은 인생을 살면서 주님의 분노를 쌓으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있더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허무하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아무리 많은 시간을 준다 한들 그 짧은 인생처럼 보이는 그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시간 동안 주님의 분노만 쌓고 있으니 이걸 어찌하면 좋겠단 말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요. 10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하는 10절에 우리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요. 또 다른 사람은, 어떤 사람은 분노를, 하나님의 분노를 쌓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보면 어떤 사람은 수고와 슬픔만 쌓아가는 사람이 있다. 그렇게 살아간 인생, 그 짧은 인생 너무 허무하지 않겠어? 라고 모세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 12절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어떻게 살자는 얘기죠? 슬픔, 수고로 살지 말고, 주님의 분노를 쌓고 살지 말고, 짧은 인생이지만 그 날을 계수함에 지혜를 좀 얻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다. 나를 계수할 수 있는 지혜. 얼마 남지 않는 삶, 지금 시작된 삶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13절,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답은 여기에 있다는 거죠. 답은 13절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우리와 떠나 있는 하나님, 내가 떠나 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옳다. 그것이 옳은 인생이다. 짧은 삶이지만 그게 값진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어차피 사는 인생인데 그 인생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셔서 일생 동안 이왕이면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옳지 않겠는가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하나 모세는 요청을 합니다. 그것이 15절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그리고 깨닫고 보니 우리가 화를 당하고 우리가 괴롭게 된 날은 하나님을 떠나 산 시간이었으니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날수대로, 남은 날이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그 날수대로, 그리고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기쁘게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오늘 시편의 말씀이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가 어찌 보면 시편 90편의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덧없이 지나가는 인생, 분노만 쌓으며 살아가는 인생, 수고와 슬픔만 쌓이는 하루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도 오늘 하루에는 주의 분노를 쌓는 것이 아니고 수고와 슬픔을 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시작해서 주께 감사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주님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아침부터 덥습니다. 이 더위가 기승을 부릴 때 우리의 마음에도 화가 쌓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더위를 이기고 내 안엔 청결한 그리고 청량한 하나님의 시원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 바라지 않고 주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기쁨인 줄 알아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에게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시작을 주의 인자로 시작하게 하여 주옵시고 한날의 마무리를 주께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르겔라르 스케르겔라르 스케르겔라르.